저는 뭐 유튜브를 떠나서 그냥 혼자 떠드는 게 일상이에요. 혼자 떠드는 게 의외로 정신건강에 좋아요. 사람하고 떠드는 것보다. 제가요, 오늘 모투리한테 노래 부르려고 그래요. 제목은 오빠 생각. 동요 버전하고 트로트 버전하고. 네, 우리 모투리에서 불러주려고요. 모투라, 노래 불러줄게. 듬뿍 듬뿍 듬뿍새 논에서 울고 빠꾹 빠꾹 빠꾹새 숲에 사흘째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면 비단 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 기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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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에서 우고 귀뜰 귀뜰 귀뚜라미 슬피 울건만 서울 가신 오빠는 소식도 없고 남은 님만 우스스 떨어집니다. 어때? 잘 불렀어? <laughs> 아, 이따가는 누구 노래 불러줄까? 전화통신 불러줄까? 전화통신? 여보세요, 미스김, 안녕하세요. 이거는 하종이한테 불러줘야겠다. 하종이한테. 오, 우리 모투리 잘생겼다. 모투리 뭐라 그러더라? 무슨 가이라 그러더라? 아이, 모르겠다. 이제 모투리 잘생겼어. 잘생겼어. 응.